이제 시편 백사십구 편, 이제 시편 거의 끝까지 왔습니다. 어, 백사십구 편에 보면 일 절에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되어 있는데요. 자, 새 노래란 말을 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새 노래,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한다. 이 새 노래란 말은요, 성경에 잘 나오지 않습니다. 시편과 이사야와 계시록에만 딱 나와요. 시편도 다 나오는 게 아닙니다. 많이 나오지 않고요. 어, 많이 나오지 않고 어, 이사야 사십이 장에 나오고 계시록 오 장, 십사 장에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가 보통 새 노래로 찬양한다. 뭐 찬, 우리 흔히 부르는 가스펠도 나오는데 이 새 노래가 뭘까요? 그냥 새로운 노래를 만들어라 이 말일까요? 항상 새로운 노래를 작곡해야 되나요? 예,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게 새 노래란 이렇게 노래하면 되어 있는데, 자, 어디를 보시냐면, 자, 사 절을 보시면요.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신다. 어, 구원한다는 말은 뜻이 뭐냐면 뭔가 어려운 상황이 있다는 거잖아요. 어려울 때 이렇게 구해내는 게 구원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새 노래는요, 노래를 만들, 새 노래를 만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는 거예요. 즉, 어려운 일에서 지금 고난을 막 겪고 있어. 고난을 막 겪고 있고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그걸 건져주셔서 기뻐. 그때 만드는 노래가 새 노래인 거예요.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그냥 새 노래가 아니에요. 그냥 요즘 부르는 노래가 조금 지겨우니까 너무 익숙하니까 한번 새로 한번 만들어 볼까, 그런 노래가 아닌 거죠. 어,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뭐 대적으로부터든지 어려운 상황에서 뭐 기근에서 아니면 여러 가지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건져주시는 그 기쁨, 그 상황을 노래하는 것이 바로 어, 새 노래다라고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고통의 노래를 막 불렀어요. 아, 하나님 너무 어려워요. 구원해 주세요. 이랬는데 고통이 지나가 버렸어. 하나님이 구원해 주셔서. 그래서 새 노래를 불러버리고요. 그러니까 그 이전에 불렀던 그 고통의 노래가 있잖아요. 어렵다고 막 했던 노래가 옛 노래가 돼버리는 거예요. 왜? 지나갔으니까. 그래서 옛날 노래, 새 노래. 옛날의 노래는 고통의 노래, 새 노래는 구원의 기쁨을 노래한다. 이해가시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절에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시온의 주민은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지어다. 자기를 지으시니 그들의 왕 누구죠? 하나님이시죠. 왕으로 고백하기 때문에 신명기 조약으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 이게 또 뒤로 연결돼요. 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 백성이 뭐예요?
왕이 있으면 이렇게 하잖아요. 뭐 고려 백성, 뭐 청나라 백성 똑같은 거예요. 왕이 그의 백성을 기뻐하는 거고요. 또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신다. 왜 겸손할까요? 왜 겸손하달까요? 그냥, 그냥 우리가 겸손, 겸손 이렇게 말하면 겸손한 거예요. 하나님이 보실 때 겸손한 건 뭘까요? 하나님이 보실 때 겸손은 하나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사람이 급하면요, 어떻게 할까요? 자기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잖아요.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는 거죠. 하나님께서 구해 주실 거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과 약속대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을 믿고 있는 것. 그게 겸손이에요. 그냥 겸손이 아닙니다. 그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 절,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자, 침상에서 어떻게 기뻐할 수 있죠? 왜 침상에서 기뻐한다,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한다 이야기할까요? 생각해 보신 적 있어요? 이 구절 처음 읽는 거 아니죠? 왜 침상이죠? 자, 우리의 생활을 돌아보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야, 아이들이 뭐 이렇게 학교 입학하면 좋겠, 입학했으면 좋겠다. 졸업했으면 좋겠다. 나도 아프면 병원에 빨리 퇴원했으면 좋겠다. 뭐 하면 좋겠다. 막 이야기하죠. 근데 막상 입학을 하거나 졸업을 하거나 치유받아서 퇴원하면 기쁘긴 한데 그 기쁨이 얼마나 가죠? 하루 종일 갑니까? 아니지. 밥 먹고 나서 집에 또 잘 때쯤 되면요, 아, 내일 뭐 해야 되는데. 기쁨이 사라져요. 심지어는요, 금방 좋았다가요, 돌아서면요, 다른 일 생기면 홀랑 까먹어요. 기쁨이 없어. 사라져. 그런데 이 침상의 기쁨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는 새 노래를 부를 수밖에 없는 그때 그 감동이 잠자리에 들 시간이 돼도요, 사라지질 않는 거예요. 근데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니고 두 가지 명령이죠. 하나는 그때까지 기뻐하라는 명령이고, 동시에 그 기쁨이 진짜 사라지지 않는 거예요. 그런 뜻입니다. 자, 그리고 어, 어디를 보시냐면 일 절 다시 보시면요. 자, 성도란 말이 보이십니까? 일 절에 성도의 모임 가운데. 그죠? 여기 또 한 번 더 나와요. 오 절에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또 나오죠. 그리고 구 절에 가면 또 모든 성도에게 라고 되어 있어요. 제가 이걸 말씀드린 이유는 성도가 세 번이나 나오기 때문인데, 제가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구약의 성도와 신약의 성도는 달라요.
신약의 성도는 세인트라고 하는 진짜 성인이라는 단어를 써요. 그거는 다음에 말씀드리고, 자, 구약의 성도라고 되는 것을 구절을 다 찾아봐도요, 세인트라고 하는 그 뜻은 없어요. 그냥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냥 하나님의 백성. 번역을 한글로 그냥 성도 똑같이 해버리니까 이게 똑같은 뜻이 아니냐, 이게 아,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그냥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임 가운데서 찬송한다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성도라고 기록된 것도 이제 민수기에 가면, 아, 어, 그 신명기에 가면 이 성도의 성도들이 둘러섰다 표현이 또 나와요. 그러니까 왕과 그 백성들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할 때 성도라 모임을 쓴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신약과의, 신약에 나오는 성도와는 같은 단어가 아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이런 구원의 기쁨을 노래할 만한 새 노래를 만들 정도로 그 전에 고통, 불렀던 고통의 노래가 그건 지나간 옛 노래고 새 노래를 만들어낼 또 기쁨이 큰 구원의 그런 역사를 체험한 거죠. 그런데 육 절에 보면 갑자기 분위기가 이상하게 바뀌어요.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고 그들의 손에는 두 날을 가진 칼이 있다. 아니, 칼을 왜 들어요? 기쁨은 끝나면 안 되나요? 그리고 칠 절에 이것으로 문나라에 보수하며, 문나라는 여러 나라의, 자, 보수가 뭐죠? 집을 보수하는 겁니까? 아닙니다. 복수입니다. 복수. 보복하는 게 보복. 민족들을 벌한다. 자, 보수한다는 말이 뭐죠? 복수한다는 말은 내가 한번 당했다는 뜻이죠. 내가 당한 게 없이 가서 때리면 그건요, 폭력이고 그것은 침략인 거예요. 근데 보수란 말은 내가 당했기 때문에 갚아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어때요? 하나님께서 내 고통 가운데 우리를 구해 주셔서, 근데 그냥 고통이 아니라, 아, 이게 전쟁과 관련됐다는 같은 느낌을 딱 받을 수 있죠. 전쟁을, 침략을 당해서 갚아야 돼. 그런 상황이 온 거죠. 민족들을 벌하게 되고, 팔 절에 그들의 왕은 사슬로 그들의 귀에는 철구랑으로 결박하라. 결박하게 될 것을, 해야 될 것을 말하고 있어요. 전쟁을 해야 돼. 이 시편이 지어진 때가 언제인지 기억이 이제 이해가 되죠. 여호수아, 사사기, 열왕기까지 이어지는 그 시대를 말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구 절에 보면 기록한 판결대로, 이 기록한 판결이 뭐예요? 이게 바로 이제 신명기나 여호수아에 나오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면, 그죠? 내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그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신명기 조약대로 살면 아무도 너를 해할 수 없으리라. 침략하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구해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침략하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침략이 아니에요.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하면 또 뭐 가나안 전쟁 때 정복 전쟁 그 침략 아닙니까? 그거는 하나님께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내가 그들을 벌하는 것이다.
그죠? 침략은 빼앗기 위해서 하는 거하고 이게, 이게 느낌이 달라요. 완전히 다릅니다. 자, 그건 또 다음에 말씀드리고. 그래서 기록한 판결대로, 즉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생각한 거죠. 아, 이게 자신들이 지금 전쟁을 겪어서 고통을 겪다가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셨어요. 그런데 이게 결국 어떻게 되냐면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왕이신 하나님의 전쟁이라는 걸 알게 되고 그 신적인 보복이라는 말이 되고 결국 약속의 땅을 차지한 열방을 하나님께서 처벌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그 약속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기록한 판결대로 그들에게 시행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에 이제 여호수아서와 그리고 사사기 시대까지 다 이렇게 녹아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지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영광은 모든 영광, 성도에게 있다. 이런 영광이 뭐예요? 신명기에 약속된, 신명기에 약속된 그리고 여호수아로 이어진 역사 가운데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영광을 맛보는 것입니다. 뭐 특별히 어려운 말은 없고요. 자, 우리 기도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나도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돼요. 새 노래로 찬양하고 싶습니다. 아, 요즘 뭐 새 노래 나온 거 없나? 이거 아니죠. 무슨 뜻입니까? 내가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단 말은 지금 어려움에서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싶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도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시고 우리의 교회가 구원의 방주가 될 수 있도록 재개발을 위해서도 코로나십구 연약한 성도들과 선교지를 위해서 이 나라와 북한의 문제와 생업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오늘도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